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벨루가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전 판매가 시작이 된 지 단 삼 일밖에 안 됐는데 홈페이지가 해킹이 되고 다시 복구가 됐습니다. 리-, 카운팅은 리셋이 됐고요. 자, 벨루가나 트위터에 열 시간 전에 기습적으로 공지가 떴는데 해킹 사건 전에 구매하신 분들한테 두 배 토큰은 보상이 됐는데 혹시라도 아직 못 받으셨다면 이메일 주소로 지갑 주소 보내주시면 토큰 검증해서 다시 보내드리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신경을 쓴다라는 거는 사실 scam에 대한 가능성은 대폭 줄어들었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도 두 배 보상이 왔는데 제가 칠만 개를 구매를 총 했었는데 십사만 개 두 배 보상이 들어왔어요. 못 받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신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못 받은 게 아니라 지갑에 좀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 숨겨져 있는 거를 아직 못 찾겠다, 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도 처음에 백사십 개밖에 안 들어와서 깜짝 놀랐지만 다시 해결을 했더니 십사만 개 정확히 두 배 들어왔습니다. 자, 벨루가나는 해킹이 된 지 단 오 일 만에 폭파가 됐어요. 그래서 완전히 그냥 이 정도면은 사실 인기가 엄청나게 보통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아서 헤이즈랑 연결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인기는 넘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인터뷰 영상이 십구 초짜리가 하나 있거든요. 이거 보시도록 할게요.
I've become very interested in meme coins after seeing Justin Sun's SunPump. I have a keen interest in meme coin development, especially I C Os, and my team and I are currently preparing for development. As a hint, I can give you something like White Dolphin. It seems we will be able to showcase it through an I C O soon. Thank you. Um, and keep the
자, 들으셨죠? 그래서 분명히 썬펌프에서 영감을 받아서 아이씨오에 관심을 가졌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화이트 돌핀이라고 했고 아이씨오 soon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지금 이게 본인이 말한 게 맞잖아요. 화이트 돌핀을, 화이트 돌핀, 흰 돌고래 아이씨오는 벨루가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아서헤이즈 지갑 주소를 추적을 해보니까 여기 이천사백만 달러를 가지고 있어요. 환산을 하면은 한 삼백팔십억 가량인데 이 지갑 주소를 추적을 해보니까 벨루가나 토큰이 삼 일 전에 사만, 사억 칠천만 개가 들어왔다라는 거죠. 새롭게 발행된 것도 들어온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서헤이즈의 지갑을 추적을 하다가 되게 흥미로운 사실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어떤 거냐면은 이제 이게 열일곱 시간 전에, 열여섯 시간 전에, 열다섯 시간 전에 계속해서 대량 매수를 해드리고 있는 거를 발견을 했는데 십오억 개, 십오억 개, 십오억 개, 십억 개, 십억 개, 구억 개, 구억 개 계속 이렇게 바-, 대량 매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총 수량이 백억 개 정도예요.
되게 수상하죠. 그래서 지금 뭐 하루도 안 됐는데 이렇게 막 사들이고 있는 걸 보니까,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가치가 영 달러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비상장인 경우에 영 달러라고 나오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거를 추적을 해봤더니 지금 보시면 덱스에서 삼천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출시가 된 지 하루밖에 안 됐어요. 어제 이십오 일, 오늘이 시월 이십육 일이니까 어제 만들어져서 삼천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코인 마켓캡에서도 검색을 하니까 나왔는데 하루 됐어요. 삼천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고, 근데 거래 내역을 보니까 칠십오 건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매수만 칠십사 번 하고 매도는 한 번밖에 없어요. 되게 수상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보니까 전부 다 그냥 매수만 하고 있어요. 이것도 베이스 기반이고요. 되게 수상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비상장 코인이고 아직 거래가 안 되고 있다 보니까 개발자들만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매도하는 사람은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이 풀 자체가 만들어진 지 열일곱 시, 열일곱 시간밖에 안 됐고, 자, 되게 수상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아서헤이즈가요, 어떤 의도냐라고 봤을 때 아까 인터뷰에서 보시면 이 썬펌프를 말을 했잖아요. 썬펌프에서 영감을 받았다라고 말을 했는데 썬펌프가 저스틴 선이 만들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손오공을 상장을 시켜놓고서는 오십육만 퍼센트가 한 방에 폭등을 했는데 썬펌프에는 손오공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썬캣도 있고 썬도그도 있고 되게 밈코인들이 저스틴 선이 만들어낸 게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서헤이즈도 지금 썬펌프에서 영감을 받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 벨루가나뿐만 아니라 지금 계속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게 지갑에서 포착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썬도그도요. 지금 초기에 잡으신 분들 백육십만 퍼가 됐고요. 썬캣도 초기에 잡으신 분들 십오만 퍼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아서헤이즈는 지금 벨루가나뿐만 아니라 이 비상장 코인을 계속 코인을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비상장 코인에 대한 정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벨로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비공개로 문자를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아무래도 초기에 정보를 알고 선점을 하느냐, 초기에 모르느냐는 하늘과 땅으로 격차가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사실 이런 밈코인 같은 경우는 초기에 잡으신 분들만 돈을 법니다. 그래서 뭐 썬캣도 마찬가지로 초반에 십오만 퍼센트 올라가다가 결국 다 내려왔죠. 썬도그도 사실 초반에 잡았으면 그 수익률은 엄청나게 커졌을 거고요. 그래서 그, 그 지금 현재 개발을 하고 있는 밈코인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현재 벨루가나는 지금 현재 일 티어 씨이엑스랑 상장 협상이 완료가 됐다라고 했는데 아무래도 본인이 만든 거래소 비트맥스에 상장을 시킬 것 같습니다. 비트맥스의 창시자가 아서헤이즈라고 나와 있죠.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 다섯 개 중에 하나의 상장이 확정이 됐다라고 했는데 본인이 만든 거래소 비트맥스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공식 트위터 내용을 살펴보면은 어, 상장가가 오픈이 됐어요. 백십 배를 먹고 들어가거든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정말 센 겁니다. 제가 본 것 중에 상장가가 제일 세요. 백 배까지는 봤는데 백십 배는 처음 봤고요. 그리고 가로 열고 덱스에서 사용 가능이다라고 돼 있는데 덱스에서도 아마 동시 상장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덱스에 동시 상장하면은 진짜 펌핑이 세게 나올 수 있는 이유가 이 덱스에서는요, 이만 구천 퍼센트 상승 이런 게 하루 만에 가능한 곳이에요. 쉽게 볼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이 벨루가나가 덱스에도 상장한다 하면은 십만 퍼센트는 사실 쉽게 볼 수가 있다 보니까 충분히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십만 퍼센트라는 거는 천 배예요. 근데 상장가가 백십 배니까 그 백십 배에다가 천 배가 또 들어가니까 십일만 배가 되는 계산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만 원을 투자했을 때 십일억, 십만 원 투자하니까 백십억이 되는 진짜 어마어마한 계산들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내가 만 원 투자해봤더니 십일억이 될 수가 있는 계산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 극초기 프리세일은 만 원씩은 다 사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러니까 만 원을 투자해봤더니 지갑 열어보니까 십일억이 돼 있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극초기에 잡을수록 대박 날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그래서 저도 구매를 한 거고요. 자, 벨루가나는 좀 조심하셔야 될 점이 사전 통지 없이 그냥 즉시 종료가 돼요. 그리고 통지를 안 한다고 했어요. 사전 판매가 종료되면 모금은 완료된다. 그래서 모금이 완료가 되면은 이제 솔드 아웃이 되면은 사전 판매는 종료가 된다라고 하는 건데, 여기 벨루노믹스를 보시면 육백억 개 물량이 할당이거든요. 자, 육백억 개 중에 몇 개가 팔렸는지 저는 정확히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모르는 사람이랑 아는 사람은 격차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데, 사실 이거는 비상장일수록 정보가 <clears throat> 되게 중요하고요. 지금 얼마나 모금이 됐는지 비밀로 해놨어요. 그 사전 판매가 몇 단계인지도 없어요. 그냥 카운팅만 자꾸 올라가는 프리세일이기 때문에 정보 없이 혼자 하시게 될 경우에 진짜 이거는 대응이 안 될 겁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고-, 그리고 뭐 커뮤니티가 활성화된 게 아니기 때문에 정보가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저는 일일이 transaction을 전부 다 보고 있고요. 지금 모금액이 얼마가 있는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육백억 개 중에 몇 개가 팔렸다 알고 있고요. 그래서 모금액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는데 공식에서 비공개 처리하는 내용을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면 제 영상이 삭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좀 극비의 자료를 받아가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훨씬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는 방법이에요. 자, 정보가 있는 사람이랑 없는 사람은 하늘과 땅으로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석을 한 극비 파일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저는 누가 많이 들고 있는지까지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벨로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분석을 한 이 엑셀 파일에 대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벨루가나 지금 현재 구매를 하실 분들도 지금 바로 아마 구매를 하셔야 되실 것 같은데 모금액을 비공개 처리했다라는 거는 좀 의도적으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상장가가 백십 회 되게 셉니다. 그래서 조기에 종료가 될 수 있을 가능성 충분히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바로 문이 안 닫히는 게 이거 벨루가나 scam인 줄 아시는 분들이 있어요. 홈페이지가 지금 폭파가 돼가지고 그래서 지금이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 저는 가스비가 한 일 원밖에 안 잡혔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밈코인 만 원씩 열 개 다 사보시라고 말씀드리는데 그러니까 밈코인은 십만 원어치 샀는데 가스비를 오십 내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저한테 연락 주셔서 가스비 꼭 절감하시고요. 그리고 영 달러라고 나오는 거는 이게 비상장인 경우에 지갑에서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상장하면 달러 가치가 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겨야 되는 건데 혼자 하시면은 이게 알림이 안 뜨고 통지가 없다라고 했으니까 진짜 정보가 느릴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는 아무리 펌핑이 나왔어도 내가 가져가는 수익은 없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정보 제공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시니까 우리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매도까지 완벽하게 잡아드릴 거고요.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벨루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시는데 인원 제한이 있다 보니까 연락은 지금 바로 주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